위스키 라면이 안 어울린다고 하는데, 아, 그건 좀 오해예요. 무장해제 라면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아까 밥 먹었는데.
아, 맛있다.
<laughs>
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하세요. 오늘도 조스키 조라이프 조달환입니다. 오늘은 어, 부제 조라면으로 <laughs> 한번 라면을 끓여보도록 할 텐데, 제가 몇 년 전에 이 라면을 주제로 영화를 찍은 적이 있는데 감사하게도 그게 webfesta 대상을 받아서 직장인들의 애환을 담았던 그런 내용인데, 라면을 아주 맛있게 끓여서 그 라면으로 인생을 좀 극복하는 뭐 이런 첫잔처럼이라는 영화인데, 거기서 무장해제 라면이라고 저만의 레시피가 있었습니다. 아는 연출님한테 배운 건데요. 그걸 좀 끓여달라 그러네요. <laughs> 끓여달라 그래서 마지막에는 여기에 또 어울릴 만한 위스키가 있습니다. 댓글 중에 옛날에 제가 라면 올린 적이 있는데 위스키 라면이 안 어울린다고 하는데, 아, 그건 좀 오해예요. 물론 매운 위스키, 뭐 불닭볶음면, 신라면 이런 것들은 진짜 진짜 안 어울립니다. 그런 것들은. 그래서 맵지 않은 대략 된장 베이스의 안성탕면, 스낵면, 진라면 순한 맛, 너구리 순한 맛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많이 맵지 않은 라면에 어울리는 위스키가 꽤 많아요. 꽤. 한두 가지 정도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무장해제 라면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물을 자작하게 자작하게 끓일 정도로만, 이게 키포인트예요. 그 사이에 저는 김치를 가져오겠습니다. 김치. 라면에 김치가 없었더라면 무슨 맛으로 라면을 먹을까? 이거 저작권 걸리나? 띵띵띠리 김치가 새로 <laughs> 나왔네. 나는, 야, 이거 이 노래 아시는 분들은 대부분 한 사, 피니 알아 이거? 아, 알아요? <laughs> 오, 금방 끓어. 와, 역시 양은 냄비. 물이 끓기 시작하면 그냥 자, 바글바글 끓죠. 이때 다시 찬물, 찬물 한번 싹. 자, 끓지 않게 다시, 끓지 않죠, 다시. 자, 또 끓죠. 어떻게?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옛날에 잔치국수 이 밀가루 면이 탱탱해지라고 하는 방법입니다. 이러면서 물 조절을 해야 돼요. 네. 그리고 이때 스프를 넣고, 자, 다시 마지막 정도 될 것 같아요. 이제 물 조절 잘해야 됩니다. 진짜 물 조절이 핵심이에요. 물 조절 잘해네. 진행시켜. 다 익었네 거의. 응. 얼추 됐어. 자, 여기서 되게 중요한 거. 가운데를 자 살짝 공간을 줘요. 주고, 예. 자, 다 끓고 난 다음에 이걸 넣는 거 이렇게 대충 노른자를 깨고 대충 하나 덮어요. 덮어요. 대충 하나 둘 끝. 무장 해제라면 끝. 일본의 츠케멘이랑 좀 비슷한 건데 그 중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설 익은 계란이 냄새 날 것 같지만 이 라면의 이, 이 베이스에 어우러져 가지고 찬물을 계속 붓기 때문에 불지 않고 이걸 안주 삼아 먹기 기가 막힙니다. 이게 지금 이러면서 약간 설이 있거든요. 익으면서 츠케멘처럼 이렇게 올라올 거예요. 한번 먹어볼까요? 자, 봐봐요. 지금 그 사이에 아까 날계란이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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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찐득한 거? 자, 먹어볼게요. 그냥 뭐 아까 한번 먹어봐요, 진짜. 아, 아니, 카메라 내려놓고 빨리빨리 빨리 먹어봐, 먹어. 음. 와, 진짜 잘 됐어. 와. 음. 음, 음, 그럼 가운데. 음.
어, 너 계란을 붙여야 돼.
음. 자, 자, 자. 음, 여기. 아, 우리 아까 밥 먹었는데.
아, 맛있다. 와, 하나도 안 비리네.
<laughs> 그죠, 안 비린다니까.
네.
의외로. 여러분, 안 비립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치즈 느낌 나요.
맞아. 치즈, 치즈 계란 같아. 무장해제라면에 어울릴만한 위스키 하나 가지고 오겠습니다. 아, 두 개. 뚜아, 뚜아.
죄송합니다. 또 제임슨, 또 제임슨. 제임슨은요, 웬만한 맵지 않은 라면에 진짜 잘 어울립니다. 이거. 와, 도수 낮고 부드럽고 큰 특징이 없어요. 도수가 너무 세면 조금 매우면 이거 치고 나오거든요, 막. 음. 물론 여기서 매운 김치가 들어가면 조금 입안에서 폭발하긴 하는데 김치를 조금만 드시고 아무튼 이 라면만으로만 드신다고 하면 이 제임슨 정말 잘 어울립니다. 끝으로 어, 여기 물 기준치가 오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될 거예요. 처음에는 한 대략 한 이백 밀리리터에서 이백오십으로 시작을 해서 한 오십 밀리리터, 오십 밀리리터, 오십 밀리리터에서 짜지 않고 싱겁지 않겠다의 물의 양이 있을 거예요. 그걸 감각으로 맞추는 게 좀 어렵기는 한데 찬물로 버가면서 그게 맞추는 게 큰 핵심입니다. 그래야 불지 않고 짜지 않고 싱겁지 않고, 양은 금방 식으니까 상관없는데 일반 두꺼운 스테인리스나 이런 거에 라면 끓이셨으면 그릇은 꼭 옮겨 주셔야 돼요. 열이 많아가지고 어, 날계란을 넣으면 그냥 익어버려요. 그래서 그릇에 옮겨서 날계란 넣고 한 번, 두 번, 길게는 세 번 하고 한 십 초, 이십 초만 있잖아요. 츠케멘처럼 치즈처럼 부드럽습니다. 면이 불지 않고. 거기다 소주나 위스키 드시고 싶으면 제임슨 아니면 에반 윌리엄스 완전 추천합니다. 요거는 다음에 제가 진짜 잘 어울리는 라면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기다려 주십시오. 언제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